현재 시간 12월 31일 화요일 11시 8분입니다. 우리는
클럽을 갑니다.
클럽을 갑니다.
현재 시간 24년 12월 31일 11시 8분. 클럽에 가기 전부터 체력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클럽에 갑시다. Let's go. 좋아. Let's go to the party. 클럽 머리띠. Let's go. 조용히. 왜냐면 늦은 밤이니까.
저거 대략
Reservation?
May I have a name, please, sir?
Lim SK.
From what time?
11:30.
Lim SK?
Let's go. Thank you. 여기서 어린이는 임지호밖에 없습니다. 오, 여기 어린이 지호밖에 없네.
이 지호는 뭐래도 완전
럭키비키잖아. 오늘도 럭키비키였잖아.
이 지호는 뭐래도 완전 럭키비키잖아.
맞잖아. 이번 여행에서 오늘이 하이라이트야.
여왕님한테 왜 이렇게 반말을 하냐?
제일 중요한 시간이라는 뜻이지요. <laughs>
빨리 안 갖다 주면은.
하나, 둘, 셋, 고비! 너무 맛있나봐, 지호가.
애들은 그래도 너무 티나겠다. 저 일본인 남자한테 키도 크면
아.
말이야, 쟤.
지호 옷 진짜 이쁘다. 잘 어울린다.
근데 남색이 좀 잘 어울려. 까만색 약간 이런 거 잘 어울려.
곰배! 곰배! 지호도 T야? 어. 지호는 아직은 F야. 근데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될지 몰랐어.
아, 아빠랑 같이 피하고 싶었는데.
지호 T 하고 싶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비기 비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입으로 밀어냈어, 이거.
<laughs> 지호야, 저 젤리 아니야, 젤리?
아이스크림만 먹어.
뭐야, 우뭇가사리야, 뭐야? 마야? 줘봐. 약간 밀가루인데?
어, 그지?
근데 여기 조명이 되게 좋은가 봐. 사진이 되게 예쁘게 나와. 지호야, 저기 사람들 올라와 있어. 2층에. 저기서 환호할 준비를 하나 봐. 지호야, 이렇게 하면 돼.
皆様、グラスをお持ちください。Just a drink glass.
지호야, 현재 시간 몇 시야, 현재 시간? 지호야, 현재 시간 보여주세요. 현재 시간 11시 58분.
야야야야야. 야.
2024年がもうすぐ終わります。皆様にとって今年はいい年だったでしょうか。
Yes!
2025年がもっといい年になることを願います。新しい25年に向けてもう少々お待ちください。2024 is coming to an end. What is a good year for everyone? I hope 2025 will be a better years.
지호야, 예! 소리 지르는 거야? 야!
2025年まであと50秒です。40秒前になりました。30秒前。Okay, alright guys. Let's count down for the new year 2024.
2024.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9!
오케이.
皆様にとって2025年が良い一年になりますように。 I hope 2025 will be better year for everyone. Okay guys, just take a glass. グラスをお持ちください。 Let's cheers again for the new year. Are you ready, guys? 3, 2, 1, Happy New Year!
계속 뽀뽀해야 돼? 나도 계속 뽀뽀해야지. 갈까?
지호야, 갈까? 지호야, 현재 시간 보여주세요. 현재 시간. 갈까? Let's go! 집에 가자! 응?
일단 나 내일 8살 된다고 치는 거야?
응, 너 8살이야.
지호 8살. 지호, you great dancer. 저희는 새해 첫 편의점에 왔습니다. 지호는 새해 첫 편의점 간식으로 뭘 골랐을까요? 호빵맨이랑 <laughs> 포끼를 골랐군요.
<laughs> 올해 새해 첫날이니까요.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싹 골라줘야죠.
그래요. 집에 가자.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지호야.
나한테 한 것 같은데?
아, 너한테 한 거 맞아? 왜 말하고 그래?
어?
<laughs>
내가 지호 아빠잖아. Happy New Year.
뒤에 자전거 온다.
새해 첫 귀가. 껌매껌. 지호야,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지호 새해 첫 귀가 귀가. 이렇게야. 지호 잘 자요. 지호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사랑해요. 잘 자.